퓨어.
아, 다른 애들이야.
아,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소가?
우리 팀은. 응.
아, 맞네. 소 아까 걔다.
그렇지, 그지. <laughs>
어, 아까 걔다, 퓨어.
소가 요새 마이에브
마이에브.
그거 안, 소 궁에 안 걸려.
마이에브한테도, 어, 맞아.
끌려고 해도 뒤로 도망가고
음.
당겨서 풀고 정크랫 지뢰 터트리고.
마이, 그 마이에브 궁 있다, 얘가. 애매하게 걸쳐서 쓰면은 그대로 끊기던데? 튕겨 나오면서.
생명체 확인. 흥미롭지 않음.
마이에브가
감시관이다.
꼭 그렇게 기분 나쁘게 말해야겠니?
야, 이거 힐러 차이가
전투 시작까지
눈치 빠른 놈들은 다 나한테 걸었다.
오, 사, 삼,
소서 같은 스타일을 보는.
무승이.
잡을 놈은 하나 있네. 두 놈 있네. 루시우 제이나 겁나 꺼서 잡아보고.
음,
유전자 증강 완료.
몸에,
더 강해지고 개선된
아, 랩 낮은 바리안은 아무것도 못하지.
공생체 이식 능력 증강.
아, 좋다.
공생부위 연결 개선된
어?
오, 나이스.
오.
너 피 왜 이래?
네.
팔이다, 팔. 피가.
니 집 갔다 온다, 니 지금.
야, 내, 내, 내 분신 어그로 봤냐?
어, 봤다, 봤다.
<laughs> 여기, <laughs> 못 봤나?
다시 못 봤다. 어.
야, 뭐라고 샘물 먹었다.
아, 애들이 쉴드 유지를 안 시켜주는데?
나만 봐.
힐을
넌 나만 바라봐. 아시겠어요? 자, 이거지롱. 못 먹었네.
공이 한번 봐주자.
생물체 아바타르 당신과 함께함.
<laughs>
공생체 이식 능력 증강.
깔끔하고,
겹치지?
밑에 네 마리 있다, 밑에 네 마리.
어.
그러게.
그러면 그럴 때는 그냥 미드 가서 경험치 챙겨.
아, 오케이, 오케이.
어, 할 거 없을 때는.
싸우지 말라고 얘기하고. 그러면 이제 나중에는 구렙 십렙 때
어, 이거 잡겠다. 아, 아까워라.
잡아.
와, 잘 피했다, 제이나. 살아있네, 미리. 어,
시간이 없어.
한 명 올라오지? 아니, 제가 올라오네. 제이나 집 갔나?
어, 집 갔어.
어, 집 갔을걸? 아니면 샘이거나 집인데, 내, 내 생각엔 집 간 거 같다.
집인 것 같다.
어, 안 나오는 거 보니.
아, 또 도발 발이야기야? 저기 전사가 두 마리네, 그러면?
봐줄게, 위에.
생물체 아바투르, 당신과 함께함.
오메. 친구 왔네?
괜찮아, 괜찮아.
아, 이 새끼, 봐라. 어,
유전자 증강 완료.
어, 봉아.
되겠다.
어, 귀여워.
더 강해지고 개선된
야, 미드. 아, 일단 안 도와줘도 되겠다. 니 먼저.
루시오는 일로 올 것 같은데.
공생부위 연결 개선된
아, 아까워라.
공생체 이식 능력 증강.
이제 한번 가고.
유전자 증강 완료.
레가라한테 가자.
어,
아, 여기는 니가 경험치 먹겠네, 그러면. 간다.
음.
이거 루시오나 제이나를 내가 한번 잘라야 돼.
어, 얘 죽겠다, 근데 내가 아래는.
정확히 명중.
나이스.
나이스.
공생부위 연결 개선된
뭔가, 뭔가 또
무리를 많이 하네.
어?
어, 나 삼 초, 이 초?
됐어, 됐어. 뺐어, 뺐어.
오케이.
네. 아, 이거, 이게 이거 먹고 이거 먹는 게
생물체 아바투르,
이제
문제인데?
당신과 함께함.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네, 네, 네.
만화가 없어.
아니, 안, 안 줘도 될 것 같긴 해요.
아서스!
예!
하고 이제 챙기자. 바로바로 챙기자.
내가 탑의 경험치는 챙겨넣을.
레가라 다시 왔네. 어. 아바투르의
더 강해지고 개선된
핵단점, 핵장점.
일로 오겠지?
안 올 것 같은데.
아, 저 있네요.
왔네.
아, 근데 이미 더블유 빠진 이상 나 못 죽이긴 해.
소환했다.
자르러 갈까? 한번 잘라도 돼. 자르러 가, 갔다 와도 될 것 같은데.
따라가 볼래?
아, 이거 일단 잘라놔. 돌아서 내려오겠다. 어, 무빙이 딱 여기다.
어,
공생체 이식 능력 증강.
나이스?
와, 개나이스.
맞아.
우리 응징자가 당했다.
살아있었. 뭐, 더 신주였어?
그, 첫 번째 응징자는 피가 작다.
아, 짱나.
예, 첫 번째는 좀 많이 약해요. 이때 너무 좋았는데, 저 친구. 오? 마이에브 조심해야겠네. 나이스.
어, 이거, 또 하나.
아, 이건, 이거는 통화 무리했다.
아, 무리했네.
많이 먹어도 될것 같은데?
공생부위 연결.
나이스.
개선됨.
될것 같은데?
유전자 증강 완료.
저제부가 잘 걸어줬네.
어, 너무 깔끔했다. 와,
아, 깔끔했다, 깔끔했다.
어, 저게 잘 됐네.
생물체 아바투르, 당신과 함께함.
얘네 무빙은 잘 치는데,
타업, 어.
실버파가
더 강해지고 개선됨.
아, 탑에 경험치 계속 먹고 있네.
한번 안 되지. 여기,
어,
근데 니, 그거가, 임무가, 비밀 임무.
어, 임무다. 이거 먹어, 이거 먹을까, 뭐 먹을까, 이거 먹을까?
그거 뭐라, 어.
더 강해지고 개선됨.
어, 제이나.
아니, 아니, 저, 저, 아직 교전은 해봤는데. 어차피, 다음 이득 보려면은 이거를 지금 먹어놔야 돼. 근데 저한테 저렇게 깝칠 루시우는 아닌데.
와, 잠깐만, 잠깐만, 미안하다.
제이나 저 간 거 같은데?
아.
공생부위 연결. 개선됨.
아, 이거 지금 먹었어야 되는데, 이러면.
생물체 아바투르, 당신과 함께함.
이러면 더 손해라고.
고마워, 자기.
얘네 시선이 밑으로 안 내려오나?
유전자 증강 완료.
내려오네. 형, 여기 있었지 않나? 그래.
아, 아까워.
비트 빠졌다.
아, 비트 빠졌다. 얘가 괜찮아.
그나마 다행이다, 이러면.
영혼에.
공생체 이식. 능력 증강.
아, 이득 더 벌 수 있는 걸 이렇게 놓쳐버리네.
음, 아깝네.
빨리 올라가야겠다.
뭐야, 이거.
얘, 나 살짝 빼놓을게.
얘네, 얘네 공템?
에, 야, 에스씨비 누가 뽑은 거야?
어?
에스씨비 누가 뽑은 거야?
그거 아바투르.
아, 아바투르.
나 바텀으로 가야겠다.
응. 얘네 안 먹었네?
쟤네 안 먹었던, 안 먹던데?
안 먹었네? 왜 안 먹었지?
몰라, 그냥 올라가던데?
신기하네. 아, 이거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어, 이거 돼, 이러면.
<laughs>
공생부위 연결. 개선됨.
생물체 아바투르.
오메?
안 돼, 도발이야.
어, 좋아.
더 강해지고 개선됨.
제이나 비밀 임무 몇 개야? 몇 마리 잡을 수 있어?
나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밑에 bottom 내려가서 저거 두 마리 먹어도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마리 잡아놨어.
공생체 이식. 능력 증강. 우리 팀원에게 도움이 필요하다.
베가르는 저거 아바투르가 도와주면 될 것 같아.
저 왜 나한테 핑 왜 찍냐? 아니, 위험한데.
캠, 캠 먹는데 도와달라고 뭐.
아니, 쟤는 분명히 위험하다고 보여서 그냥 찍은 거야.
이 순간이 제일 좋.
원래 아바투르 쓸데없는 걱정 많이 해주는 친구들 많아.
유전자 증강 완료.
고마워, 자기.
공생물 연결.
야, 다 올라, 마이브랑 올라와가지고.
어,
뭐야, 이거.
아, 뭐가. 아, 벌써.
나이스. 와. 은신자 개쩐.
경험치 안 주는지.
다음 점프 때 킬 한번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일단 뚫어놓고.
됐다. 다음 점프.
아이고, 저기, 저기.
잡았다, 이거.
왜? 띠한테 맞네. <laughs> 공이 거기 있는 거 뭐. <laughs> 가네지?
아이용.
이쪽에 뭐 좋은 거 있나?
가야지. 이렇게 된 거 그냥 공캠 다 돌려야겠다.
다 튀어야지, 나도.
오.
아!
오, 프로토콜.
와우. 좋아, 좋아.
어, 손 빨랐다.
뒤질 뻔했다.
근처에 한도랄 데 없나?
아, 내가 아까 당해봤거든. 저 새끼 때리기 전에 털 풀어더라.
공생체 이식. 능력 증강. 생물체 아바투르. 당신과 함께함.
이 순간이 제일 좋더라.
어, 위에 물렸는데?
버려. 베가르는 못 살아.
<laughs> 피옥 저거 왜 쓴 거야?
피옥 한 번 받아보자, 한 번.
제일 좋더라.
아, 공, 공만 팔십 퍼센트 정도였으면 해볼만해.
음.
미안해. 아,
아싸, 미치, 잠깐만. 나 이거 죽겠는데?
잠깐만. 이속 증가가, 아.
유전자 증강 완료.
오! 미친, 살려줬다, 이거 저가.
오.
더 강해지고 개선된,
네, 이거 나 위험하다. 뒤로 도망. 오!
야, 소가 한 건 해버렸다.
아, 위에 경험치 먹고.
잠깐만, 쟤네가 일로 시선을 돌릴라나?
더 강해지고 개선된
이쪽에 뭐 좋은 거 있나? 이 순간이 제일 좋더라. 다시 가볼까?
신당한 힘이 모이는데 곧
<laughs> 도발 빠졌다, 일단. 도발 빠졌고.
도발 겁나 간다, 그래.
우리의 명을 따르게 될 것이다.
아, 내, 내한테 썼.
그러니까.
어.
니도 그래라.
아, 진짜 두 명이구나.
뭐, 한번 빼고. 어, 살려.
공생체 이식 능력 증
와. 마이에브 일로 왔다. 탑으로 왔네.
신단 활성화해 천상을 무너뜨리는 거다.
오, 뭐고, 이거.
마이에브 애초에 내 잡을 생각으로 오는 것 같아.
그런 거 같네.
그러니까 내가 자- 역으로 잡아야지. <laughs> 피 없다, 지금.
신당이야. 그러네. 쟤 왜 갑자기 근데 따로가 있지? 쟤네가 가장 안일하게 생각한 거는 우리랑 대치하고 있는 와중에 오 대 사라는 걸 인지를 못한 거야.
어, 어?
경험치 차이 나니까 그냥
포격 응징자의 힘 아래 천상은 무너지리라. 유전자 증강 완료.
음, 어, 뭐야. 럭키, 갑자기.
생물체 아바투르, 당신과 함께함.
아, 아파.
공생고리 연결 개선된.
손댄 거 같아.
아니, 안 보인다. 안 보이네.
어! 왔다. 아, 죽겠네.
저 왜 저기?
언제 와?
그럴까.
아싸, 따겠다.
아, 좋아, 좋아.
마이에브 점사.
와, 시트 맞네. 쟤 도발 다시 돌겠는데? 이렇게 되면. 아닌가? 아, 아직, 아직 이십 트가 아니지.
어.
그러면 아직 안 돌아, 내한테 썼거든, 도발.
응, 봤어. 자, 도발 십육 초 아이가?
뭐 뒤지겠다, 얘.
이십 초인가? 이제, 이제 생겼겠네. 아니, 뭐 안 쓰?
됐다. 빠지자. 미드, 그, 미드공 캠.
이거 먹을까?
아이고. 돈 부자시니?
방금처럼 한 번 더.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다.
바텀에 내가 가면 되겠다.
아.
이거 아껴놔야겠다.
아껴, 아껴.
이쪽에 뭐 좋은 거 있나?
보통 노바들 캠프 먹는 운영은 이제 한 중반, 초중반쯤에 모은 다음에 상대 투캠 가서 저거 뚫어놓고 도망가고 그렇게 한다, 이거.
공생체 이식, 능력 증강, 유전자 증강 완료.
내려올 법한데? 다 내려오네.
빨리자.
잡으시려고.
와, 죽을 뻔했다. 나이스. 와, 못 썼다.
양가고.
<laughs>
<laughs>
기억 혼자 썼냐? 와, 진짜. 아예 뭐.
생물체 아바투르, 당신과 함께함.
전멸이 없다.
야,
나
자,
좋아.
죽여주면 안 되나? 탑에 있는데.
해까.
너 잠깐 나가 있어.
위로, 위로, 위로. 탑으로, 탑으로.
나 위에 이미 있다. 기대해라. 뾰로롱 하고 나올걸?
왜, 왜, 아, 이거.
뾰롱? <laughs> 여기 있다, 여기. 어, 이거 잠깐만.
왔다, 왔다, 루시오 왔다.
내, 내 잡으면
개선돼.
아, 비트 넘었었다. <laughs>
예. 아이가 안 죽었으면 약간 나도 받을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되겠지.
아하.
내 거 돼버렸고, 아바 일 추 드립니다.
오예.
아바틀에 이제 좀 숙련된 사무로가 있으면은 거의 승률은 백 퍼센트더라.
경험치를 압도할 수가 있어.
응,
아무로 좋나 보네.
응.
자, 잘해야 돼요, 진짜.
아,
<laughs> 좀 어려워요, 사부.
일단 나, 나는 아니다, 그럼.
나중에 그 게임 자체가 익숙해지면은.